만부터 갈게요. 감사합니다. 만 분의 이만. 요거 그리고 어, 요즘 게 아니고 이거 상당히 됐어요. 몇십 년 전 겁니다. 이건 오십팔 년에 그분이 했던 거. 원작은 오십팔 년도. 예, 그 오십팔 년 원작을 갖다가 예, 한 팔십 년, 구십 년대 요거 이제, 이제 다시 이렇게 했던 겁니다. 자, 요거가 제가 이게 시세가 얼마인지 전혀 모르고 경매 시작합니다. 시작은 일단 아무것도 모르는 관계로 만부터 가겠습니다. 찍어 주십시오. 아니, 웃지 말고 찍어 주십시오. 예, 찍어 주시면 되는데 그냥 손만 들어주시네요. 만에 오만 갈게요. 오만 감사합니다. 오만에 십만 갑니다. 십만. 안 계시면 육만 갈게요. 오만, 만, 오만, 육만 혼자 드시는 칠만. 칠만, 현재 육만 나왔습니다. 육만에 카운트합니다. 육만, 육만에 낙찰입니다. 요거 출품자께서요, 값 모르고 가져오신 거예요. 그냥 출품합니다. 매화나무가 단아하게 돼 있고, 여기에 작가가 누군지 쓰여 있고 도장이 있는데, 그걸 항상 제가 찾아드리지는 않습니다. 출품하는 분이 누구다라는 거를 찾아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부는 갖다 주고 경매장에서 알아서 작가가 누군지 알아봐 달라고 그러는데, 그 저희가 하지 않습니다. 찾아서 예, 사가셔서 하십시오. 단 요거 액자가요, 기가 막히게 좋네요. 아주 새 겁니다. 새 거. 액자 값을 원래 따지지 않는데 요거는 따져도 돼요. 액자가 아주 새 거예요. 갖다 그냥 거시면 예, 되는 예, 그러한 예, 종류의 그 액자가 되겠습니다. 그림도 아주 그 격조 높은 이런 예, 동양화인데도 불구하고 또 사이즈가 이런 것들이 더 선호되죠. 요것도, 요것도 기준할 데가 없기 때문에 만부터 가겠습니다. 예, 만 여러분의 이만, 이만 두 분, 삼만, 삼만도 두 분이십니다. 사만, 사만 두 분에 오만, 똑같이 오만 두 분 드시고 육만, 앞에 육만에 칠만, 안 계시면 육만에 드립니다. 육만 낙찰입니다. 요거, 예, 요거 좀 앞에 있는 거 하고 가겠습니다. 예. 예, 요것은 중국, 중국 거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거, 중국 거로 보고 있는데, 어, 요거 저, 나, 나온, 저기 출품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냥 내비둬. 이렇게 그냥, 요거 이십만 출품됐습니다. 이십만.
이십. 관심 있는 분은 이따가라도 나와서 보실 수 있으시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신덕선, 이 저기 저 그 서예가로서는 뭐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서예가 글씨는 사실 돈이 안 돼요. 근데 요거는 예, 근대사 자료로서 어, 요거 서울신문사 사장한테 예, 취임 기념으로 써줬던 겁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 근대사 자료로서 액자도 깨끗하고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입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부터 갑니다. 만 갈게요. 필요하신 분이 하십시오. 만. 감사합니다. 만의 낙찰 하겠습니다. 어? 요거 산수화 글자가 이거 누군지 모르겠네요. 옥, 옥포 아니에요? 옥포, 옥포 연결 산수 병풍입니다. 요것도 필요하신 분은 용도에 있는 분은 엄청 이제 소중하겠으나 용도에 없는 분들은 이거 줘도 참 머리 아픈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이 사시라고. 예.
뒤에 글씨가 있네.
아, 뒤에 글씨. 예. 뒤에 글씨는 소암, 소암이라는 분의 글씨가 되겠습니다. 소암. 예. 뭐 글씨 요거 괜찮네.
이름 있는 사람이네.
아, 쓴 거 아닌데요.
아, 그렇지.
예.
유명한 사람.
예, 인, 이, 저기, 저, 인쇄입니다. 예. 뒤로 돌려.
앞에는 그림이
예. 예, 자, 가보겠습니다. 예. 자, 요거 만부터 갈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만 원에 그 대신에 드리면 주인이 조금, 예, 이만 갑니다. 이만, 삼만 갑니다. 감사합니다. 혼자서 계속 세 번을 들어주셨기 때문에 낙찰하겠습니다. 더 없으시죠? 아예 지금 더 없으시죠? 사만 하실 분. 예, 없으시다는 삼만 해드릴게요. 예. 삼만 낙찰. 예. 장당 출발 만 원씩 갑니다. 필요하신 손을 드시면 드립니다. 예. 이게 화첩에서 나오는 건데요. 이게 어떻게 나온 건지 잘 모르겠어요. 요거부터 가겠습니다. 만 하실 분, 이만 하실 분, 만의 낙찰. 장당 출발 만 원씩 갑니다. 필요하신 손을 드시면 드립니다. 예. 이게 화첩에서 나오는 건데요. 이게 어떻게 나온 건지 잘 모르겠어요. 요거부터 가겠습니다. 만 하실 분, 이만 하실 분, 만의 낙찰. 다음, 예. 요거는 장미꽃이네요. 장미꽃이 이렇게 있네요. 자, 만 갑니다. 만.
전부 몇 장이요?
예?
몇 장?
아니, 혼자만 사실라고요?
예, 아니,
아니면 같이 걸고서 그냥 머리 터지게 하자는 거예요. 그럼 배 드릴게요. 아, 이게, 예, 지금 요거 배 드릴게요. 하나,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예, 두 개, 세 개, 네 개, 요 초충도까지 다섯 개. 예, 다섯 개 오만. 빨리 드세요. 예? 오만. 아, 오만 하실래요? 감사합니다. 예, 사만은 예선 탈락입니다.
이거 한꺼번에 모아야 될 텐데.
예, 오만에 육만 안 계시면 오만에 낙찰.
네.
예, 가만히 있어봐. 여기 봐서는 안 될 분이 없죠?
없어요.
예, 예, 우리 춘화, 우리 춘화예요, 우리 춘화. 예. 요거는 저 옛날에 시집갈 관연한 딸한테 말로는 못 가르쳐주고 이렇게 이걸 그려서 은밀하니 시집 갈 때 친정 어머니가 딸한테 이렇게 가서 봐라. 그래서 교육을 시켰다고 이런 설이 있습니다. 이건 몇 장짜리야?
일곱.
일곱 장?
하나가 없네.
둘, 셋, 넷, 다섯, 일곱 장입니다. 일곱 장. 자, 요것도 만부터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입니까? 삼만이고요. 사만 하실 분. 일곱, 사만에 오만, 오만. 안 계시면 사만 카운트합니다. 제가 때리기 전에 손을 드시면 예, 됩니다. 사만 낙찰. 예, 도자기 가겠습니다. 요것은 예, 이거를 주인께서 물건을 사가지고 감정까지 다 받아가지고, 근데 이거 저 물건이 이상해서 감정을 받은 게 아니고, 어, 여기서도 저희가 금액대가 좀 높은 걸 사시면 감정을 받으십시오 하고 권해드려요. 그래서 우리 경매장은 이거를 감정을 해주고 심판을 해주는 데가 아니에요. 팔아주고 수수료를 챙기는 데가 이제 경매장이다 보니까 요런 거 하나 팔아주면 나중에 가짜라면 어떻게 해요? 이거 제가 다 책임도 못 지잖아요. 그래서 요걸 항상 떼줍니다. 그래서 뗀 거네요. 요건 곰슈르페 감정을 뗀 것이고요. 이거 완전해요. 완전한데 위에 이렇게 가마기스가 있죠. 요거 관심 있는 분들 다 보셨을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우리 출품자님은 졸고 계시고, 예, 이거 하는데, 예, 가보겠습니다. 이거 시작은 오백부터 갈게요. 오백부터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백에 육백 갑니다. 육백만. 육백만 하실 분. 육백. 고맙습니다. 육백에 칠백만 갑니다. 칠백. 칠백. 칠백 하실 분.
육백에, 예, 칠백 안 계세요? 지난번에보다 이게 덜 나오네. 자, 칠백만 하실 분. 칠백, 육백오십 갈게요. 육백오십. 요거는 유찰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칠백이 끄떡없이 나왔는데 육백 분이 안 나오네. 유찰. 아, 요거 오늘 오신 분들 좀, 예. 요거 육만, 칠만 나와야 되는 물건이에요. 새 거가, 저기, 저, 의외로 새 거가요. 비싸요. 새 거가. 예. 잘 만들었죠. 예. 요거 바가지, 바가지, 요거 저 간장도 뜨고 뭐 이렇게 뭐 뜨고 이러던, 예, 그렇게 쓰던 겁니다. 요것도 아무 데서나 쓰는 게 아니고 요거 경상도 그쪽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쓰던, 예, 예, 바가지 가겠습니다. 만부터 갈게요. 감사합니다. 이거는요, 제가요, 유찰 없이 드리도록, 가만히 있어봐. 유찰 없이 드리면 얼마 손해나는지 좀 보고. 아이고, 이게 그런, 그런 게 아니구나. 이거 꽤 됐는데. 그래도 제가 유찰 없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모자라는 돈은 제가 주인한테 보태서 주겠습니다. 만에 이만. 감사합니다. 이만에 삼만. 바가지 삼만, 삼만. 안 계시면 이만에 낙찰. 강원도 로꾸로 원반. 요거 우리 민속 중에서는, 예, 우리 민속 중에서는 대단히, 예, 그 관심들을 많이 갖고 인기가 있는 품목. 쉽게 얘기해서 인기품입니다. 예, 강원 원반. 예, 요거는 저 그래서 브랜드, 브랜드 제품이죠. 브랜드. 예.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아래 윗장이 전부 다 통짜로 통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깎은 거예요. 통나무를 가지고. 그리고 저 대개 보면 원반이 높이가 이거 반짜리 쟁반처럼 이렇게 갖다 쓰고 이랬었는데, 요거는 제대로 된 강원도 원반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타원형으로. 이쪽은 좁고 이쪽은 넓습니다. 만들 때는 안 그랬어요. 동그랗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세월이 백 년이 지나고 이백 년이 가다 보니까 수축이 되다 보니까 이쪽으로는 수축이 많이 되고 이쪽은 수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우리 저 로꾸로 강원도 원반 정말, 예, 아주 우리 문화유산으로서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귀한 물건이고요. 예, 이거 가지고 계셔도, 예, 우리 저 큰 옥션 이런 데도 요걸, 예, 낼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시작가 백만부터 갑니다. 백만 하실 분. 감사합니다. 백만 원은 나왔는데요. 이게 그렇게 가는 물건은 아니죠. 훨씬 더 가야 됩니다. 일단 시작이 백이고요. 백이십만 갑니다. 백이십만, 백이십, 백이십만 하실 분. 네, 요것도 유찰하겠습니다.
자, 이게 재밌죠, 이거. 예, 이런 거 하고, 하고 있으면 재밌습니다. 바람도 슬슬 나고. 요게 그 실감기입니다. 실감기인데 외정 때부터 우리 그 저, 저기 뭐 저 우리 신문화를 받아들이면서 그때 썼던 것 같습니다. 요거 우리나라 겁니다. 실감는 거. 우리나라 거고요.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요거 시작가를 삼만, 오만, 네, 오만부터 하죠. 자, 오만부터 갈게요. 오만에 칠만, 칠만에 팔만, 팔만, 팔만. 안 계시면, 야, 이게 어디 봐봐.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칠만에 조금 더 올라가야 돼요. 팔만! 감사합니다. 팔만에, 팔만에 낙찰. 이거 저 출품자가, 자, 시작가 백만부터 갑니다. 분괴 백만, 백십만, 분괴 백십, 천천히 갈게요. 백십, 백십만, 백십만, 백십만. 안 계시면 요거 유찰.
보물찾기랑 여행이랑 같이 엮으면 어떨까요?
글쎄요, 저도 오늘 그 인사동 경매를 처음 왔는데요.
네.
사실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일반인들이 올 수 있는 곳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일반인들도 와서 이렇게 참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골동품 경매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비싼 <laughs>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줄 알았는데, 어, 굉장히 좀 가격도 저렴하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젊은이들이 그 환사, 그 뭐 허황된 비트코인이나 이런 데보다는 우리 문화의 가치를 좀 배우면서 좀 장기적으로 어, 이런 데 투자가 좀 된다 그러면 누군가가 이런 거를 좀 많이 홍보하고 어, 학생들, 젊은이들이 이렇게 참가할 수 있는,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홍보가 좀 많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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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궁금한데요. 여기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저는 이제 경매 같은 거 보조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냥,
네, 멋있습니다. 아, 이거 보니까 뒷일을 전부 다, 우리 갤러리에서는 그 디렉터라 그러거든요.
네, 그렇죠.
디렉터 역할을 하시네요. 사실은 제가 인터뷰를 따는 이유는 청소년들에게 이런 프로그램을 안내하고 싶어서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비트코인이나 이런 데 빠지는 것보다 우리 선배들을 만나고 우리 역사를, 만- 저도 오늘 공부 많이 했습니다.
네네,
사십 년 제가 이계통에 있지만 저 공부하느라고 지금 경매 응찰하는 거거든요.
네.
<laughs>
조금만 관심 가지면 이제 현대적인 것보다 옛날 고유의 미를 알면 지금 현대의 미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옛날 것부터 알게 되면은 더 지금 보는 현대 미술을 더 재밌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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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건 많이 나왔는데.
예, 저기 저는 뭐 이제 좀 나무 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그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서 떡살이나 뭐 이런 등자, 또 우리나라 이 장롱 같은 거.
아, 그러세요? 예. 예. 음, 음, 음. 너무 좋습니다.
예, 근데 이제 조금 뭐 이런 말 드리면 좀 그렇지만 경기가 굉장히 침체된 상태잖아요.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 에, 조금 이제 사고 싶은 의욕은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어떤 상호작용이 안 돼서 그게 좀 안타까웠어요, 선생님.
음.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이제 우리 대표님이랑 뭘 하고 싶냐면 청소년들에게 이 문화를 전달하고 싶어요.
음, 음. 예. 얘가 전달을 좀 걔네들이 올 수 있도록 어떤 사회적인 구조의 그 역할을 좀 이렇게 잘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전혀 없잖아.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우리 아들 보고 이런 걸 갖다가 좀 네가 하는 사업 최후에다가 해라 그랬더니 아빠 그거는 요즘 젊은 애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음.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의식이 잘못해서 이거를 좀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 것을 우리 어린이들에게 또 우리 젊은이에게 그래서 이 고귀한 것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우리나라 문화가 좀 향상될 수 있도록 그쪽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오늘은 평상시보다 좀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인사동이 가격이 내리면은 조금 또 약해지는 많은 그걸 배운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생 문화운동만 해왔는데 저는 청소년들에게 이 프로그램을 안내하고 싶어서 왔어요.
여기가 이제 약해지면 지방은 더 싸진다. 아까 그 말씀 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우리 청소년들이 이 우리나라 그 뭐랄까 전통 문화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우리나라 거
그렇습니다.
있어요. 이걸 알려야 되는데 어떻게 알려야 될지 우리도 망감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나이 든 분들이 다 이제 어느 연세 드신 분들이 잠깐만 돌아가시고 하니까는 젊은 사람들이 우리 문화를 점점 모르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이걸 가르쳐야 되는데 이걸 누가 가르쳐야 될지 우리 진짜 교수님 같은 분들이 가르쳐야 되는데 이거 마음대로 되진 않고 우리 마음대로 그게 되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즐겁고 재밌거든요.
예. 예. 예, 재밌죠. 예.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애들이 병드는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거 그거 어떻게 믿어요, 그걸요?
네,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이것을 역사를 만나고 선배를 만나고 우리 테두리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이런 마음으로 사실은 이 박물관 학교를 지금 우리 교장 선생님이랑 같이 일하고.
구매자가 좀 많이 왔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민속품들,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오늘 진행하시는 거 보니까 우리 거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사랑이 좀 가득 담겨서 나오셔가지고 <laughs> 이런 이제 저 귀한 작품들이 많이 나왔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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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다시판 같은 것들이 좀 나왔는데 이런 것들이 조금 저평가됐고요.
음. 그럼요. 그걸 아주 저기 저도 여실히 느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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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요즘에 갑자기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손 드는 사람들이 좀 많이.
음. 근데 그걸 꽉 지켜주셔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그럼, 네, 내용을 지켜주셔야, 네,
예, 예. 그런데 이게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여기 같이들 하니까.
그렇죠.
예, 인사동의 이제 전체적인 흐름이 내려가면 전체가 내려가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팔백 년대 음.
또
그래서 천구백 년대 초에 일본 들여와서 일정 때 만들었던 거와는 다른.
이거는 얼마에
네. 일본 애들이 만드는 것들은 안력하고 안력하고 이런 것들 이후가 일본 것들이 많이.
음. 많이 나왔,
아, 저 이후로요?
예.
예.
근데 저거는 구한말, 그때 조선말 예정 때 되면은 형태가 그렇게 바꿔가, 바뀌어가는데 우리 조선시대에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많이 나왔던 여기 이게 놔두면
다 요거 상감도 들어가고 그러죠 또. 예.
음, 그렇죠. 그 말씀해 주시고. 야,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이 청소년들이 여기 와서 본다면 그 자체가 공부가 아닌가.
아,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예.
이게 애들 자체가 우리 청소년들이 지금 일자리가 없고, 예, 쓸데없이 뭐 이런 비트코인 이런 데 투자하고 그러는데
예, 예. 아유, 그거보다는 이쪽에 민속이라든지 우리 그 전통 예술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쪽에 투자한다고 그러면 뭐 국가적으로나 뭐 개인적으로나 굉장히 유익하다는 생각이 그렇죠.
눈을 뜨고, 음, 음, 음. 좀 성숙해지지 않습니까? 아이들의 안목화가.
예, 예, 예.
선생님 말씀 한 말씀이 정말 사실은 깊은 우리 역사와 문화를 지금 말씀해 주시고 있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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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데이트족들도 보고.
예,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